오밤중에 두 눈을 번쩍 뜨다니 약을 잘못 먹었나? 또 불면증이야? 요즘 잠을 너무 못 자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은 거 아니야? 비밀의 화원 들려줄까? 지난번에 어디까지 들었는지 기억나? 기억 안 난다고? 나도 네가 기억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어. 오늘 밤에도 지난번에 못다한 이야기를 계속할 거야. 사실 메리는 고모부의 소문을 들은 적이 있다. 너무 단정하게 앉아있는 것 같은데 잘 생각 있는 거 맞아? 똑바로 누워. 소문에 의하면 클레이븐은 크고 황량한 낡은 집에서 살았다. 그는 성질이 몹시 고약하고 등이 굽은 데다 생김새도 무서웠다. 메리는 고모부의 소문을 회상하며 매드록 부인과 사륜 마차를 타고 늪지를 지나 장원에 도착했다. 모든 것이 안정된 후 매드록 부인은 젊은 하녀 마사에게 메리를 돌보는 일을 맡겼다. 마사는 메리의 이전 하녀와 달랐다. 스스로 옷을 입고 머리를 빗게 하며 일상생활에서 겪은 재밌는 이야기를 공유했다. 처음에 메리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하녀를 매우 싫어했다. 그러나 점점 그녀의 명랑함에 물들어 스스로 옷도 입고 신발도 신고 줄넘기도 할 수 있게 되었다. 뭐지? 네 눈이 점점 또렷해지는 것 같은데? 나 쳐다보지 말고 눈 감아. 메리는 마사의 격려로 자신의 방을 나와 그녀가 있는 이 장원을 탐험하려고 시도했다. 그러나 마사는 메리에게 잠겨진 화원을 멀리하라고 신신당부했다. 메리는 그 이유가 매우 궁금했다. 한참을 추궁하자 마사는 목소리를 낮추어 사건의 자초지종을 털어놓았다. 알고 보니 그 화원의 오래된 나무에는 천연 의자처럼 구부러진 나뭇가지가 자라고 있었다. 클레이븐 부인은 늘 그곳에 앉는 것을 좋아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그 나뭇가지에 앉자 나뭇가지가 갑자기 부러졌다. 그녀는 바닥에 심하게 넘어져 이튿날 세상을 떠났다. 그 후로 클레이븐은 그 화원을 원망했다. 덕분에 화원은 누구도 들어가면 안 되고 입에 올려서도 안 되는 장소가 되었다. 이 사건은 메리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생각할 필요 없어. 그녀는 분명 이 비밀의 화원을 찾겠지. 왜냐하면 메리는 너처럼 모르는 게 많아서 두려움이 없기 때문이야. 왜? 내 말이 틀려? 그 표정은 뭐야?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이제 자야지. 바보처럼 자지 말고 이불 꼭 덮고 자. 어떻게 알았냐고? 어떻게 알았겠어? <laughs> 됐고, 빨리 자.